팔 칠십이 마지막.
구구.
칠, 팔, 오십육.
시작. 가, 가, 가짜로 시작하는 말.
가조 시작하는 말 열 가지 말해보세요.
음.
카네이션, 카메라, 알파카.
두 개. 알파카, 알파카는 땡. 카부터 시작하는 거.
어, 왼쪽으로 들어가는 말.
다시.
어, 카메라, 카스텔라, 카드, 카레, 어, 카니발,
그리고 카메라. 카스테라, 맞아. 카레. 카니발, <laughs> 맞아. 그리고 카멜레온 일곱 개 했어.
카멜레오.
맞아. 와. 또 있나?
세 개 넣었어.
세 개 남았어. 맞아. 어?
카페,
카페. 어, 맞아.
맞아.
카페.
카파.
카파? 어, 카파도 있긴 해. 어, 근데 어떻게 카파는 어떻게 알아, 근데 너? 그리고 어, 마지막 하나.
마지막? 근데 이럴 때도 있어. 가수가 카카카.
음. 아, 야, 야, 너, 아.
똑같은 말 하나?
안 되지?
정답.
뭐?
카, 어, 가수가 가수가 계속 <laughs> 아니 가수가 카카카
음. 아이, 카카카카 아니라니까. 잠깐만, 카카카카라 그랬는데. 카, 카메션 했나? 카멜레온 했어.
했어.
카네이션 했어, 안 했어?
육 번 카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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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, 어,
아, 육, 육 번에 했어? 여섯 번째?
구.
카푸.
딩동댕 잘했어요. 최고, 최고, 최고.
나 사십이.
우와.
맞았어.
사십일, 사십이. 맞네.
맞네. <laughs>
<laughs> 나 암산으로 했지, 너. <laughs> 밥 먹어. 갑자기 밥 먹다가 너 뭐 하는겨, 갑자기.
칠, 칠, 구, 칠, 팔, 오십육, 칠, 구, 육십삼.
팔 단을 해 또?
맞아.
우와, 맞았어.
팔, 오, 사십.
바로 사십. 그 다음 뭐야?
팔, 육에 사십팔.
칠, 이,
맞아.
이야, 재민 이제는 계산하면서 해노네.
자, 구 단, 구 단계만 하고.
음.
재민아, 구구단 재밌어?
팔, 네.
응. 팔 칠십이 마지막.
구구.
재민이 마지막.
맞췄다.
팔십육 이야.
이제 밥 먹을까, 재민이?
네.
밥 먹자.
응.
내가 웃긴 거 보여줄까? 봐봐.
어, 해봐.
너 잘생겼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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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같아.
안녕히 가세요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
네, 다음에 또 봐요.